빼야지. 짤.
왼쪽에 리퍼 사운드.
파라.
리퍼 빠짐. 오케이.
파라 있어.
리퍼 빠짐.
파라 개피. 아, 까비. 2층 리퍼. 자랴 자방 빠지고.
자방 빠지고. 어?
우리 두피 없어.
잘렸다. 아, 둠피 잘렸다.
파라 있어요?
짤. 파라 오른쪽.
라인 뒤에.
아.
잔다. 자리야, 자. 자리야, 잘해요.
뒤에 파라다.
빠졌다.
이속 줄게, 맥크리야.
짤.
나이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방벽 없다.
짤.
확인.
루슈. 루슈 정면.
리퍼 재워놨어.
아, 루슈.
나도 막아줘,
정면에.
어디요? 자, 그렇지.
달벤, 뒷라인.
아, 어, 나이스.
까비, 까비.
뒤에 힐 한번.
확인.
맥, 파라 빼고 맥.
자방 빠지고. 주방 빠지고.
주방도 빠졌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빼야겠다. 무리 안 할게.
와우.
잠깐, 잠깐.
아이고, 방금 잘못 썼다.
라인 하나 묶였거든? 살려볼게.
차 다시
아, 방벽!
아, 방벽! 아, 방벽 오셨다.
아, 방벽 에반데?
방벽이 오셨다.
나이스. 근데 우리 할만한데?
라인 딸피야.
맥필. 힐 밴에 힐.
힐 밴.
나이스, 짤.
라인 재워놨다. 어, 안 써도 되는데.
마지막 다 마지막 다.
나이스, 나이스.
아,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 턴이라서.
힐 좀, 힐 좀.
루시우 지었어.
지켜줘.
리퍼 개피?
아.
쉬운데? 이번 판은?
안녕하세요. 점수 1대 0.
솜브라 그냥 돌면은 재워볼게요, 한번.
고통의 시작이다. 너무 싫어.
선물아.
나 솜브라 근데 좀 잘하거든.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3탱인가 보다.
3-3이네.
3-3?
3탱이네.
이거 브리기테 꺼내오고.
브리 개피, 브리 개피.
아, 이거 힐 밴 못 넣는다.
방벽 없어. 좀만
거점
어, 글로 빠지면 안
뺄게요.
가자, 거점.
되는데?
달리지 말고.
뒤로, 뒤로.
뺄 거야?
오케이, 갑시다. 다시 왔어요. 내 힐 밴 넣어볼게.
오케이.
오른쪽에 힐 밴.
브리 개피, 브리 개피.
오른쪽에 젠야타 힐 밴.
브리.
잠시만, 우리
나 힐 한 번만.
아이고, 먹네.
디바한테.
총갈, 총갈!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브리기테 가지고 놀자, 이거.
방벽 들어왔어.
아니, 나이가
싹 다 이렇게.
불이 가졌어.
이거 안 된다, 이거.
불이 쌀?
안 되나?
어, 안 돼, 안 돼. 내 불이 가져올게.
이거, 아니야, 33, 33 이거 카운터 넣어줘요. 정크나
아니, 앞으로 돌진 뻔했대. 이렇게 옆으로 많이 있을 줄 몰랐어.
아, 그냥 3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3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3일도 괜찮아. 네, 야타 할게.
근데 브리기테 넣어줘라.
그럼 정크인 3일?
나 자탄 있어, 나 자탄 있어.
아니, 나 뽕 이거 쓰고 하고 싶은데?
뽕 해줄 수 있나?
그래, 그래, 그래. 너 뽕 쓰고 가자.
이거 자탄에 뽕라인 쓰고 한번 민 다음에, 아.
가자.
야타였어. 야타였어, 잡혔어. 주방 빠졌어.
뭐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자탄에 뽕라인?
디바 피관리 안 되는 것 같은데?
자탄에 뽕라인하고 라인이 돌진해서 한
이렇게 라인 앞으로 가. 라인 앞으로 가.
주방 빠짐.
명만 끊어줘요. 쟤네 수비공 빠질 거거든?
아, 뭐야, 뭐야. 아,
우리 수비공.
안 돼!
방벽, 방벽.
불이 부좋아.
아이고.
불이 부좋아. 불이 반피.
알려주세요. <laughs> 잠깐만.
불이 개피. 아, 불이 피 받는.
빼야돼, 빼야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어. 자방 빠짐.
돼. 자폭 없는 게 좀 그렇다.
오른쪽, 오른쪽. 아,
나이스.
나이스.
폴 빠졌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진짜 밀어야 돼. 이속켜줘, 이속켜줘, 이속켜줘! 이속켜!
할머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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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리야, 자리야.
자탄 있어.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사탕 대 사탕.
아, 나 초월 빨리 모아야 되는데.
앞으로, 앞으로. 이속, 이속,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정크랫 없다, 근데.
피관리.
방벽 빠지고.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디바
빼야 돼.
거점으로 오면
부좋아.
아, 야, 야.
망치, 안 돼!
안 돼, 아, 돌진.
아, 미친.
막턴이.
안 돼, 안 돼!
뭐야, 우리 30.
초월 먼저.
어, 목속에
미안, 나.
야.
어차피 진짜 녹아가지고. 어쩔 수 없었음.
아, 이번 판 줘야겠다.
안 돼!
이번 라운드는 줘야겠다. 야, 3-3 가지고 나오네.
1대 1.
이거 나 파라 해보면 안 돼요?
3-3이 제일 사김.
나 파라 해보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러면 나, 하나 할게.
아이고.
아니, 민노가 라인 할래?
어? 그래도 돼. 어. 뭐래도 상관없어.
5, 4, 3, 2, 1.
가자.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왼쪽 아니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파라 있잖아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파라, 파라 강렬 뜯어야 돼.
여기도 파르시.
먹었네. 상대편.
디바.
윈디에요. 나 부조화 내가 먹고 나이스.
원숭이 heal ban, heal ban. Nice.
파라.
야타 짤.
나이스.
파라 한 대 더. 파라 짤.
나이스. 아우, 좋아.
좀 먹자.
나 앞에 막고 있을게.
근데
한조다. 한조 파라.
확인이요. 한대 파라는 나 어떻게 잡아?
아하.
우리도 파라 어떻게 잡지?
그냥 최대한 안 맞아요.
한조 정면. 흰방 간다.
메르시 피일인데.
이다.
왜 흰방이요?
메르시 힐 밴 딸피.
우와.
파라 바로 머리 위에.
파라 거점.
파라 봐줘, 계속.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메르시 개 아깝다.
이소.
라인 개피.
나이스.
가자, 가자.
파라 문에.
피자.
거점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안 돼.
라인 탱커, 뒤에 파라.
아, 안 돼.
아이고, 큰일 났다.
메르시 피일인데? 아.
이거는 왜.
파라 짤.
야, 라인 딸피야, 라인 딸피.
나이스. 할만한데?
아, 나 피가 없어. 나 피 없어.
오, 미친 4명 잘랐다, 진짜.
아가, 나 피 없어, 진짜로. 아, 에반데?
아나가,
나 피 좀.
아니, 아니, 우리
아, 계속 밟고 있을게. 아나 왼쪽에.
아, 나 내가 잡을게요, 짤.
오케이.
나이스.
라인 개피. 파라. 파르시.
아, 이거 방벽 아니면 잡은 건데.
힐 줬어, 파라?
파라 반피. 파라 개피.
파라 메르시가 이거 버렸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힐 필요하면 말해야 돼. 나 안 보여.
파라 버렸다.
짤.
자살, 자살, 파라 자살.
나 1층 문으로 바꿔.
뭐야.
나 공 있어. 나 공 있어.
한조 살렸다.
한조. 오케이. 아, 뭐야. 막혔네. 위에 완벽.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잡아야 돼.
거점, 거점, 거점 밟아야 돼, 거점.
아니, 아니, 그거 잡아.
오케이.
이것부터 잡아, 그냥. 거점이야.
메르시 개피.
맥크리 와요, 맥크리 와요. 나이스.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짤. 끝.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최고의 플레이.
이야, 아까 3kill 한 거 그거지.
맞아.
아닌데, 이거? 처음인데. 파라 따고 나야 돼.
아니네? 이거 아니네?
동시 처치.
와. 에어샷 오졌네. 에어샷 오졌다.